할렐루야! 말씀기도 Warroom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장 17절로 18절 말씀을 선포하며 한반도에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권능의 하나님, 열방이 진동하는 이 때에 이 땅 한반도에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사탄의 세력이 더 준동하고 점점 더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시대에 교회와 주의 종들에게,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정치와 미디어 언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의를 따라 행하려는 주의 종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사 권능의 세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경제와 교육, 문화, 연예, 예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떨며 경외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사 각 영역이 주님께 돌아오며 북한 동포 해방과 복음 통일을 준비하는 영적, 물적 자원들이 준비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가정마다 아비와 어미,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사 가정마다 하나님 나라 회복되고 복음의 전진 기지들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주님, 한반도의 땅과 하늘과 바다, 모든 섬들과 모든 영역들이 주님의 것입니다. 모든 영혼들이 주님의 소유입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부으사 악이 준동하고 치열한 영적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 대한민국 모든 세대와 영역 가운데 성령을 부으사 북한 해방과 복음 통일로 전진하게 하소서라고 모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예 성령님 이 땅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예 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예바라르르르 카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주님 셰라바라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예 셰라바라르르 주님 예 주님 예 주님 아버지 예 대한민국 남북한 이 땅 한반도 가운데 성령 하나님 임하시옵소서. 예 주님 예 예 바로 카이레레르르르르르르르 예 샤라바르르르르르르르 야바라르르르 카이레르르르르르. 예 모든 교회들 가운데 주의 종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 러시아라발라로 카이리리리리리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 주님 샤라바라르르르르르르르르르 주님 샤라바라르르르르르르르르 아버지 샤라르르르르르르르 예 주님 샤라바라르르르르르르 예 주님 샤라바라르르르르르 예 정치 영역 가운데 아버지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 정치 영역 가운데 아버지 애통하며 아버지 의를 위해 부르짖는 자들에게 아버지 주님 악을 이기려 아버지 부르짖는 자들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옵소서. 예 주님 샤라바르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 샤라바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주님 샤라바르르르르 카이리리리리리 예 샤라바르르르르 카이리리리리 아버지 이 땅 한반도 가운데 아버지 공의와 정의를 세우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아버지 정치 영역 가운데 주님 언론 미디어 영역 가운데 주님 권능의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러시아라바르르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예 주님 샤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예 하나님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예 정치와 언론 미디어 영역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샤라바르르르르르르 예 샤라바르르르르르르 아버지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자들 아버지 정치와 언론 미디어 영역 가운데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 샤라바르르르 하나님의 권능이 부어진 자들 하나님의 권세가 부어진 자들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러시아라바르르르 카이리리리 야바르르르르 카이리리리리 야바르르르르르르르르르 주님 샤라바르르르르르르르르 아버지 샤라바르르르르르르 예 경제 교육, 문화, 연예, 예술 영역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영을 부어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성령님 충만히 임재하사 예 주님 아버지 이 모든 영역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북한 동포 해방과 복음 통일을 준비하는 영적 물적 자원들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와 카이리리리리 소와라라라라로 야바라라라라라라라라로 야바라라라라라라라라로 아버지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가정마다 아버지 아비와 어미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시옵소서. 예 샤라바라라라라라로 예 샤라바라라라라라로 아버지 성령의 물과 불과 바람으로 임하사 아버지 가정마다 하나님의 나라 회복되고 아버지 복음의 전진 기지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와 카이리리리리리 소와라라라로 아버지 샤라바라라라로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인 아버지 가정과 교회가 먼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샤라라라라로 아버지 사람의 힘으로는 아버지 불가능하오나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하오니 성령을 부어주사 아버지 이 땅의 가장 기초 공동체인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며 아버지 모든 영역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와 카이리리리리 쓰라바라라라로 야바라라라로 카이리리리리 쓰라바라라라로 야바라라라라라라라로 예전에 샤라바라라라라라라로 예 샤라라라라라라라로 아버지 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로 아버지 샤라라라로 예 대한민국의 모든 하나님의 종들에게 자녀들에게 아버지 아비 어미 세대와 아버지 다음 세대들에게 아버지의 뜻이 부어져 아버지 복음 통일을 이루는 아버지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바랄랄로 카이리리리 서라바라랄로 야바카바바 샤라바라랄로 주님 샤라바라랄랄랄랄랄로 주여 카이리리리리 서와라랄랄로 예 샤라바라랄로 카이리리리리리리 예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신 주님, 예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